네, 마더텅 생 일 백팔십사 쪽 십삼 번입니다. 자, 사람의 유전형제 가는 두 쌍 대립 유전자 에이에이피피가 있대요. 그리고 지원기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 감수분열. 그랬을 때 이제 기역 A랑 B랑 뭐 A랑 small a랑 small b랑 이렇게 섞어놓은 거고, 가나는 이랑 삼이래요. 자, 갑시다. 그러면 자, 이거 한 적 있죠? 여기 단계가 일단 이엔, 이엔, N, N이고 그 다음에 디엔에이 상대량이 이, 사, 이, 일이 표준 형태다. 그래서 여기 감, 얘가 이제 얘는 상태가 지원기, 얘는 이제 감 일 중기로 보면 되고요. 감수 일 분열 중기, 얘는 이제 감 이 중기로 보면 돼요. 그리고 얘는 생식세포. 자, 그러면 이 중기에 해당하는 얘네들은 무조건 뭔가가 짝수여야 된다 했죠. 염색체든 아니면 디엔에이 상대량이건 뭐 디엔에이 합이건 다 짝수여야 돼요. 왜요? 여기서 두 배 복제를 했고 그게 갈라졌어도 아직 그 복제된 애들이 갈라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여긴 짝수여야 된다. 그래서 이는 짝수여야 되는데 뭔가 홀수가 떴어. 얘는 삼이야. 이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쵸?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는 생식세포 완전 다 나눠지고 난 애예요. 그러면 N일 때 대립 유전자 중 한 가지만 가질 수 있어요. 뭔 말이냐면 얘가 뭐 large B를 두 개 가질 수 있어? 아니에요. small b를 가질 수 있어? 아니에요. 얘는 small a만 가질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자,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삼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갖고 있는 거예요. 삼가. 그쵸? 그러면 얘가 이제 small a고 얘가 small b다. 그래서 얘는 large A가 없으니까 영 더하기 일 이렇게 할까? 해서 합쳐서 일. 그리고 어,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걸 타고 올라가면 이 친구는 이쪽은 좀 옮길까? 이게 두 배 복제된 상태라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갈라진 거고, 자, 또 올라가면 이제 이쪽이 나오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를 통해서 이걸 알아볼게요. 자, 이는 large A도 없고 large B도 없어. 그럼 small a랑 small b밖에 없겠네. small b밖에. 그쵸. 근데 어떻게 이러지? small b가 없어. large B가 없어. 그럼 small a 두 개고 영 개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아! 가능하지.
Y였던 겁니다. 즉 아무것도 없는 게 가능하다는 건 얘는 정자죠. 그러니까 즉 Y 염색체는 아무것도 없다를 이용한 겁니다. 그럼 이 B라는 애는, B라는 종류는 이제 X 염색체에 오는 유전자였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원래 그래 small a 이렇게 돼 있던 거고 원본은 이게 얘 원본이 됩니다. 그렇죠? 자, 기역. 나는 뜰이다. 나는 뜰이다. 기역은 성염색체에 있다. 기역이 small a인데 A 종류는 성이 아니라 상에 있어요. 자, 원에서 large A, small b 합친 거 일이다. 영이에요. 왜냐면 large A도 없고 small b도 없거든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